왕이고 나머지 연어 초밥들은 병정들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그에 비해 오늘날에는, 어, 왕이 백화점 쇼윈도에 있는 명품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추종하고 선망하는 사람들이 또 있고, 네, 그래서 두 가지를 대조시켜서 나타낸 거고, 그리고 이 강변북로 로망스라는 작업, 작업은 그 레일이라는 형상이 강변북로랑 굉장히 닮아 있는 거예요. 그 차가 움직이는 게 꼭 레일의 회가 움직이는 것 같은, 어, 인상을 받아서, 네, 그거를 배경을, 배경은 비록, 어, 노을 지는 아름다운 풍경이지만 그 속에서 차들은 서로 먼저 가기 위해서 빵빵빵 누르고 추월하고 딱지 끊고, 네, 이런 모습들이 되게 대조적인 것 같아서, 네, 그런 모습을 담아본 작업입니다. 네, 그리고 이 앞에 세 작업은요, 어, 시리즈 작업인데, 어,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수원 화성이에요, 건물이. 그게 이제 천칠백 년도 말에 김홍도랑 화원 화가들이 직접 그린 팔폭 병풍짜리 그림을 차용해서 그린 거예요. 어, 그 그림은 정조대왕이 그 어머니 회갑잔치 겸 사도세자를 그 기리기 위해서 행차를 한 그 팔 박 팔 일 동안의 여행을 진짜 실제로 화원학원들이 담은 그림이 있는데, 예, 제가 그 그림을 보고, 어, 이거다 싶은 거예요. 왜냐면 그 기록이라는 성격이 있잖아요. 기록하니까 행차하면서 사회를 이렇게 들여다본다는 기능을 하는 건데, 저도 사람 사는 사, 사회 얘기를 하고 싶었고, 또 그런 면에서 시대는 다르지만 공통된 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네, 그것에, 그거의 뭐 형, 건물 형태라든지 구도는 차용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나타난 것이고, 어, 저 앞에 있는 작업은 이제 수능 시험장의 모습을 나타낸 거고요. 그 깃발에 뭐 여러 가지 학원, 명문 학원, 명문 학교 이름이 나열되어 있고, 또 커, 어, 시험을 보다가 컨닝하는 애들도 있고, 늦게 와서 제발 들여보내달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어머니는 이렇게 빌고 있는, 제발 붙게 해달라고 빌고 있는 모습도 있고요. 그 시험을 보기 위해서 체벌받았던 그 도구들을 다 병정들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굽이굽이 이제 생선 그 대가리 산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아, 이제 이 날까지 오기까지 힘들었다는 거를 이제 나타내주기 위해서 그렇게 그렸고요. 그리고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목이 안전제일이에요. 안전이 제일인데 안전하지 못한 사회를 그리, 담아보고 싶었어요, 화면에. 그래서 집안에서는, 어, 어, 네모난 사각틀 안에서는 인간의 악한 본성, 본성 때문에 일어나는 각종 뭐 범죄라든지 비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반면에 어, 집 밖으로 나오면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응원을 한다거나 그런 여론이 형성된다거나 군중 심리 몰아가는 또 그런 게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어, 무서운 일이고요. 또 일 차원적으로는 자연재해, 뭐 화재나 해일 같은 거를 다 담아가지고 굉장히 어, 음, 그런 사회, 음, 제가 무서워하는 것들을 다 담아보려고 한 작품이고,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제목이 뻐꾸기 둥지를 날아간 새예요. 그러니까 제가 군대를 갔다 오진 않았지만 제가, 어, 간접적으로 들은 얘기가 항상 어, 야, 너 벌써, 벌써 제대하냐? 야, 빨리, 빨리 제대했다. 그런 남자들이 굉장히 싫어하더라고요. 나한테는 너무 긴 세월이었는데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냐고. 그러니까 제가 여자들이 생각하는 그, 그 기간과 남자가 생각하는 기간이 굉장히 다르다는 걸 느껴서 그림의 훈련소 모습을 표현한 거지만 약간 시간의 의미를 둬서 뭐 해시계라든지 물시계, 뭐 모래시계 등의 이미지를 담아서 그거를 깨려고 하고 총을 쏘고 있는 모습, 그리고 맨 위에는 뻐꾸기 시계가 있어야 되지만 시간을 알려주지 않아서 알려주지 않고 날아가 버린 새가 있는 그런 모습을 담은 풍경이에요. 예. 이제까지 작품 <laughs> 설명이었고요. 네.
어우, 대학 때 일곱 명이서 강남 있는 회전초밥집을 갈 정도면 어느 정도 그래도 미대생 치고는 잘 살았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작업실에서 라면 끓여 먹었거든요.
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인상적인 말이었던 게 그런 것 같아요.
네.
남자분들 계시지만 나도 진짜 오 벌써 병장이야? 벌써 제대야? 정말 그 사람 이 년 동안 거꾸로 매달아 놓고 싶죠. 그리고 또 설명을 너무 상세하게 해서 또 분명히 이렇게 질문 있으신 분이라 그러면 처음에 서로 눈치들을 보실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요. 저기 뭐 이렇게 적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네, 질문. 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저 음악을 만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그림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하고 어느 정도 또 음악을 만들었기 때문에 더 많은 질문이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좀 마녀 사냥하듯이 좀 몰아가야 돼요, 하면 자꾸 죽이고 자꾸 질문을 가야 된다니까요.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실 것 같죠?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뭐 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예, 근데 여전히 눈은 안 마주치고.
어, 궁금한 게 있긴 있네요.
네. 아, 네.
어, 보통 저는 관찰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아서 한 번 본 거를 잘 잊어버리거든요. 자세하게 그리시려면 초밥을 많이 드셨는지, 많이 드시고 관찰을 하시면서 이렇게 그리셨는지.
아. 아, 뭐 일 인당 배, 배부르게 먹으면 막 사만 원 이렇게 나오니까 정말, 정말 특별할 때 아니고는 못 가는데 졸업 전시 하기 전에 아, 내가 정말 이거는 한번 가서 제대로 먹어봐야겠다 해서 혼자 간 적도 있어요. 혼자 가서 먹으면서 주방장님이랑 얘기하면서 막 얘기하고 뭐, 어, 이거 접시 예쁘네요. 이거 어디서 샀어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이제 설명도 들으면서 부위에 대해서 설명도 들은 적이 있고 또 한 번은 초밥을 먹기 위해서 구 박 십 일 동안 혼자 일본을 간 적이 있어요. 물론 초밥만 먹으려고 간 건 아니고 이제 여행도 할 겸 해서 갔는데 거기서는 거의 하루에 하, 세 끼 중에 한 끼는 초밥을 먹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거긴 싸더라고요, 일본은. 네. 그래가지고.
음, 무거운 질문일 수 있는데요. 어, 저는 잘 사실 미술 그냥 취미로 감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음, 사람들이 자꾸 초밥을 왜 그리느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그럴 때마다 굉장히 제가 사실 이 근처 많이 돌아다니면서 그런 대답을 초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걸 많이 들었는데 그럴 때마다 느끼는 게 굉장히 이걸 막 아, 내가 초밥을 왜 그렸는지를 그리기 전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리고 나서 질문을 들으면 아 맞아 내가 이걸 왜 그렸지 하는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처럼 그건 제 생각에 그렇게 보였어요.
네.
왜냐면 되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대답을 할 때. 근데 어 근데 아무튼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작가의 역할이 음, 그 자기의 감, 자기가 그리고 싶은 것을 그리고 표현하는 데까지인 건지 아니면 그렇게 하고 나서 자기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하셨다시피 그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작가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건지 뭐 그렇게 거기에 대한 생각을 알고 싶어요.
꼭 그림을 그릴 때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야겠다, 내가 이런 이유가 있으니까 이걸 그려야 된다라는 거는 좀 너무 시험 문제 같고, 어, 그냥 내켜서라든지 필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어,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제가 이 작업을 지금까지 이어왔는 거, 왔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조차도 그거를 이제 말로써 설명을 할 때 그 정리가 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죠. 그렇지만 그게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뭐라고 해야 되죠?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무슨 미술사 시간 그런 거를 이제 교양으로 듣잖아요. 듣고 나면 이제 그때 하셨던 얘기가 작가들이 과연 이걸 의도하고 그렸을까? 지금 우리가 해석하듯이 그건 미학자들이 할 일 아니냐.
네. 음.
작가가 만약에 그림도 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왜 그렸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뭐 먹고 사나. 그리고 감상, 감상자들은 사실 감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걸 보고 이렇게 상상도 하고 자기만의 해석을 하는 건데, 그리고 그 해석이 물론 음, 표준화되고 이렇게 정리가 쫙 돼서 그 미술사라는 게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런 것에 있어서 어, 작가님이 어, 고민을 되게 너무 많이 하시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예, 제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어떤 작가들은 그런 얘기를 하죠. 무조건 작가는 신비주의여야 된다. 전시장에 얼굴조차 내밀어서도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작가의 실타래 하나 안 걸칠 정도로 나체로 드러내는 것처럼 모든 걸 보여.